정약용 인생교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후 듣고 계신 곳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은 일이 가득할 것입니다. 당신을 죽도록 미워하는 사람, 혹은 당신에게서 마음이 완전히 떠나버린 사람의 마음을 단 5분 만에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겠는가? 거짓말 같겠지만 이것은 수백 년 동안 검증된 실제 기술이다. 이것은 단순히 말을 예쁘게 하는 기교가 아니다. 사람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꿰뚫어 원하는 것을 얻고 적이었던 사람마저 내 편으로 만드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필생의 전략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외로워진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배우자는 나와 대화하려 하지 않고 자식들은 전화 한 통 없다. 오랜 친구들마저 하나둘씩 멀어져 간다. 왜일까? 내가 무언가 잘못해서? 아니다. 당신은 아마 평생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믿고 살아왔을 것이다. 옳은 소리, 바른 소리를 해주는 것이 진짜 사랑이고 우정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바로 그 솔직함이 당신의 목을 조르는 칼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가? 당신의 말이 비수가 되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의 가슴에 박히고 있다는 것을 정작 당신만 모르고 있을 수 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그런 당신을 위한 것이다. 다산 정약용 선생이 18년 유배 생활이라는 극한의 고통 속에서 터득한 사람의 마음을 얻는 말하기의 핵심 원리, 바로 헤아림의 기술이다. 이 25분 후 당신은 더 이상 말 때문에 외로워지거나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것이다. 오히려 당신의 말 한마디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닫혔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관계에 서툴러지는 걸까? 이유는 간단하다. 우리는 말을 내뱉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내 감정, 내 생각, 내 판단을 그저 입 밖으로 꺼내면 그만이라고 착각한다. 하지만 다산 선생은 말은 내뱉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에 심는 것이라고 가르쳤다. 당신이 무심코 던진 돌멩이 하나가 상대의 마음밭을 망가뜨리고 평생 흉터로 남을 수 있다는 뜻이다. 생각해보라. 60대 은퇴한 박 씨의 이야기다. 그는 평생 성실하게 일했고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한 번 안 하고 자수성가했다. 그런 자신에게 대단한 자부심이 있었다. 문제는 은퇴 후였다. 아내가 무언가 이야기하면 꼭 끝에 그건 당신 생각이 짧아서 그래 라며 가르치려 들었다. 다 큰 아들이 사업 문제로 고민을 털어놓으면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뭘 안다고 라며 면박을 주었다. 박 씨는 자신이 평생의 경험으로 아들에게 옳은 길을 알려 굳게 믿었다. 결과는 어땠을까? 아내는 점점 입을 닫았고 아들은 더 이상 아버지에게 고민을 말하지 않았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그의 바른 소리의 분위기는 싸늘해지기 일쑤였다.
결국 그의 곁엔 아무도 남지 않았다. 그는 텅 빈 집에서 혼자 텔레비전을 보며 중얼거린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다 맞는 말만 했는데. 박 씨는 모른다. 그의 말이 옳았기 때문에 모든 관계가 망가졌다는 것을. 옳은 말일수록 더 아픈 법이다. 옳은 말일수록 더 잔인하게 들릴 수 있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에 상대방에 대한 헤아림이 단 한 톨도 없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관계에서 실패하는 근본적인 이유다. 당신의 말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는가, 아니면 할퀴고 있는가? 다산 정약용. 우리는 그를 거중기를 만들고 목민심서를 쓴 위대한 학자로만 기억한다. 하지만 그것은 그의 절반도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그는 당대 최고의 권력자였지만 하루아침에 역적으로 몰려 18년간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했다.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고 동료들은 등을 돌렸다. 그를 감시하는 눈들은 사방에 널려 있었다. 말 한마디 잘못하면 목이 날아갈 수 있는 살얼음판 같은 현실이었다. 바로 그곳에서 다산은 인간관계의 본질을 처절하게 깨달았다. 그는 더 이상 높은 자리에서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힘없는 유배지 죄인이었다. 그가 의지할 것이라고는 오직 사람의 마음을 얻는 지혜뿐이었다. 그는 자신을 감시하는 아전의 마음을 얻어 제자로 삼았고 낯선 땅의 백성들과 스스럼 없이 어울리며 그들의 고통을 기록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두 아들에게는 애틋한 편지를 보내 훌륭한 인재로 키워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 다산은 깨달았다. 사람을 움직이는 것은 권력이나 돈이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준다는 깊은 믿음이라는 것을. 상대의 처지에서 생각하고 상대의 마음으로 말하는 헤아림의 힘을 체득한 것이다. 그의 대표작인 목민심서는 단순한 지방관리 지침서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다스리고 조직을 이끌며 결국 세상을 바꾸는 관계의 기술에 대한 위대한 통찰이 담긴 책이다. 다산은 말한다. 마음을 얻지 못하면 어떤 정책도 성공할 수 없다. 이것은 국가 경영뿐 아니라 당신의 가정, 직장, 친구 관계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철칙이다. 이제부터 다산이 목숨처럼 지켰던 헤아림의 세 가지 핵심 원리를 하나씩 파헤쳐보자. 첫 번째 원리, 내 이익이 아닌 상대의 이익을 먼저 말하라. 이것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강력하고 빠른 길이다. 우리는 보통 무언가 부탁하거나 설득할 때 내가 지금 이게 필요해서 그런데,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라며 나 자신을 주어로 놓는다.
이것은 최악의 말하기 방식이다. 듣는 사람은 그 순간 마음의 셔터를 내린다. 아, 또 자기 아쉬운 소리 하는구나. 다산은 목민심서에서 훌륭한 목민관은 백성들에게 세금을 더 걷거나 부역을 시킬 때 나라의 곳간이 비었으니 너희가 희생하라고 말하지 않는다고 했다. 대신 이렇게 말한다. 지금 이 제방을 고치지 않으면 장마가 왔을 때 당신들의 논밭이 모두 물에 잠길 것이요. 잠시 힘은 들겠지만 이 공사가 끝나면 앞으로 10년은 홍수 걱정 없이 풍년 농사를 지을 수 있을 것이요. 라고 말이다. 누구의 이익을 먼저 말했는가? 바로 백성들의 이익이다. 나의 목표 제방 공사와 상대의 이익 안전한 경작을 하나로 묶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은 마지못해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스스로 나서게 된다. 이 원리를 당신의 삶에 적용해보자. 칠순을 앞둔 이 여사님의 사연이다. 외아들 내외가 명절에도 코빼기 한번 안 비치는 게 너무 섭섭했다. 처음에는 전화를 해서 남들은 아들 며느리가 용돈도 두둑이 주고 여행도 보내준다는데 너희는 어쩜 그렇게 무심하냐? 라며 쏘아붙였다. 아들은 엄마, 저도 힘들어요. 그만하세요. 라며 전화를 끊어버렸다. 관계는 더 악화되었다. 그러다 이 여사님은 다산의 지혜를 깨닫고 방법을 바꿨다. 아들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아들아, 엄마 보고 싶어 전화한 거 아니야. 그냥 너희들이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맞벌이 하랴, 애들 키우랴, 주말에도 제대로 쉬지도 못하지? 다음 주에 너희 회사 근처로 엄마가 갈 테니 딱 한 시간만 점심이나 같이 하자. 애들 걱정 없이 너희 둘이서만 편하게 밥 먹는 시간도 필요하잖니? 밥값은 엄마가 낼게. 너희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서 그래. 결과는 어땠을까? 아들은 잠시 말이 없더니 엄마, 고마워요. 저희가 갈게요. 주말에 찾아뵐게요. 라고 답했다. 무엇이 아들의 마음을 움직였을까? 나를 위한 요구가 아니라 너희를 위한 제안이었기 때문이다. 내가 보고 싶다가 아니라 너희가 쉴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을 때 아들은 비로소 어머니의 진심을 느낀 것이다. 기억하라. 사람을 움직이고 싶다면 내 입을 열기 전에 먼저 상대방이 얻을 이익이 무엇인지부터 생각하라. 그것이 마음의 빗장을 여는 유일한 열쇠다. 두 번째 원리. 칼날 같은 비판 대신 마음을 파고드는 질문을 던져라. 우리는 상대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즉시 달려가 그건 틀렸어 그렇게 하면 망해. 라고 소리친다. 사랑하기 때문에, 아끼기 때문에 그런다고 합리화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직접적인 비판은 상대의 마음에 상처와 반발심만 남길 뿐이다. 마치 갑자기 뺨을 때리는 것과 같다. 맞은 사람은 아픔과 모멸감에 정신이 팔려 내가 왜 맞았는지 생각할 겨를이 없다. 다산은 두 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결코 공부 똑바로 해라. 게으름 피우지 마라. 고 호통치지 않았다. 대신 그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다. 요즘은 어떤 책을 읽고 있느냐? 그 책을 읽으니 어떤 깨달음이 있었느냐? 학문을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옛 성현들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찾아보았느냐? 이 질문들은 아들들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돌아보게 만들었다. 아버지가 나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성장에 깊은 관심을 갖고 함께 고민해준다고 느끼게 했다. 비판은 귀를 닫게 만들지만 좋은 질문은 마음을 열고 스스로 답을 찾게 만든다. 최근 한 동호회에서 있었던 일이다. 60대 후반의 김 회장은 매번 모임에 20분씩 늦는 회원이 눈에 거슬렸다. 다른 회원들이 다 기다리고 있는데 미안한 기색도 없이 헐레벌떡 들어오는 게 괘씸했다. 처음에는 여러 사람 앞에서 면박을 줬다. 이 선생님, 우리는 시간이 남아돌아서 일찍 오는 줄 아시오? 단체 생활에서 시간 약속은 기본 아닙니까? 그 회원은 얼굴이 벌게져서 그날 이후로 모임에 나오지 않았다. 김 회장은 자신의 방식이 틀렸음을 깨닫고 다른 방법을 썼다. 비슷한 유형의 다른 회원이 또 생겼을 때 그는 조용히 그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 박 선생님, 요즘 많이 바쁘신가 봅니다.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희 모임 시간이 박 선생님께 좀 이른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선생님 편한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조금 늦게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이 말을 들은 박 선생님은 오히려 손사래를 치며 아닙니다, 회장님. 제가 게을러서 그렇습니다. 다음부터는 30분 먼저 와서 기다리겠습니다. 저 때문에 다른 분들께 폐를 끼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김 회장의 질문은 비판이 아니었다. 그것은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의 표현이었다. 당신은 틀렸다가 아니라 당신의 사정이 있을 것이라 헤아린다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다. 그러자 상대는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행동을 바꿨다. 사람을 바꾸고 싶다면 비판의 칼을 휘두르지 마라. 대신 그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질문을 건네라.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이 사람을 움직이는 가장 높은 차원의 기술이다.
세 번째 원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리다. 상대의 가장 아픈 상처를 감싸 안으며 말하라. 사람에게는 누구나 역린, 즉 건드리면 폭발하는 아픈 부분이 있다. 그것은 열등감일 수도 있고 과거의 실패 경험일 수도 있으며 혹은 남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약점일 수도 있다. 하수들은 대화 중에 무심코 그 상처를 밟고 지나간다. 중수들은 그 상처를 교묘하게 피해간다. 하지만 진짜 고수는 그 상처를 정확히 찾아내어 따뜻하게 감싸 안아준다. 그 순간 상대는 당신에게 평생의 충성을 맹세하게 될 것이다. 다산은 목민심서에서 억울한 일을 당해 관아에 온 백성을 대하는 법에 대해 말한다. 다짜고짜 법조항을 들이밀며 잘잘못을 따지지 말라고 경고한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오죽하면 여기까지 왔겠소. 그동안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소. 라며 그의 억울한 마음을 먼저 알아주는 것이라고 했다. 일단 내 상처를 알아주는 사람 앞에서는 누구나 무장해제되기 마련이다. 그때서야 비로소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해진다. 한 50대 부부의 사례를 들어보자. 남편이 주식 투자로 퇴직금의 절반을 날렸다. 아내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당장이라도 남편의 멱살을 잡고 내가 그놈의 주식하지 말라고 했지. 당신 때문에 우리 집안 다 망했다. 고 소리치고 싶었다. 만약 그렇게 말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남편은 아마 누군 좋아서 이렇게 됐어? 다 당신이랑 자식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려고 그런 거지. 라며 적반하장으로 나왔을 것이다. 그리고 부부는 평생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을 것이다. 하지만 아내는 다산의 지혜를 떠올렸다. 그리고 며칠 밤낮을 끙끙 앓는 남편에게 조용히 다가가 등을 쓸어주며 말했다. 여보, 그동안 혼자 얼마나 속 끓였어요. 나한테 말도 못하고 우리 가족 위해서 더 잘해보려고 하다가 그런 건데 누가 당신 탓하겠어요. 나는 당신이 돈 잃은 것보다 당신 건강 상하는 게 100배 1000배는 더 무서워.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잖아요. 우리에겐 아직 두 손 두 발이 있고 무엇보다 당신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에요. 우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지. 같이 힘내요. 이 말을 들은 남편은 아이처럼 엉엉 울었다. 아내에게 미안해서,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 너무나 고마워서. 아내의 말은 남편의 가장 아픈 상처, 즉 가장으로서의 실패라는 치부를 공격하지 않았다. 오히려 당신의 선한 의도를 나는 안다며 그 상처를 따뜻하게 감싸주었다. 그날 이후 부부는 이전보다 훨씬 더 깊은 신뢰와 사랑으로 뭉치게 되었다. 기억하라. 말의 진정한 힘은 논리적인 설득이 아니라 상대의 가장 깊은 상처를 보듬어주는 공감에서 나온다.
그것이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관계를 반석 위에 올려놓는 기적의 언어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원리를 당신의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알려주겠다. 이것을 하루 5분 헤아림 훈련이라고 부르자. 앞으로 누군가와 중요한 대화를 앞두고 있다면 배우자에게 섭섭한 점을 말해야 할 때, 자녀에게 조언을 해야 할 때, 혹은 까다로운 사람을 설득해야 할 때 무작정 입을 열지 마라. 딱 5분만 시간을 내어 이 훈련을 하라. 첫째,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심호흡을 3번 하라. 그리고 대화할 상대를 머릿속에 떠올려라. 둘째, 스스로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져라. 첫째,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처지에 놓여 있는가? 요즘 무엇 때문에 가장 힘들고 불안해할까? 둘째, 이 사람은 이 상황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인정, 위로 아니면 실질적인 도움일까? 셋째, 이 사람의 역린, 즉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될 아픈 상처는 무엇일까? 셋째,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바탕으로 당신이 할 첫 문장을 만들어라. 예를 들어 매일 술 마시고 늦게 들어오는 남편에게 잔소리를 하고 싶다면 잠깐 멈추고 이 훈련을 해보는 것이다. 요즘 회사에서 실적 압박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겠지. 집에 오면 편히 쉬고 싶을 텐데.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라는 상처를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헤아림을 끝낸 뒤에 말문을 여는 것이다. 당신 또 술이야? 가 아니라 여보, 오늘 하루도 밖에서 고생 많았죠? 얼굴이 많이 피곤해 보이네. 힘들면 힘들다고 나한테 얘기 좀 해줘요. 내가 술 친구라도 해줄게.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다. 이 5분의 훈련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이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귀찮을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면 당신은 더 이상 본능적으로 말을 내뱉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읽고 전략적으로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당신은 상대방의 저항을 최소화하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대화법이 아니다. 이것은 다산이 평생에 걸쳐 완성한 인간을 이해하고 세상을 움직이는 고도의 심리 전략이다. 오늘 우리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얻는 헤아림의 세 가지 원리를 배웠다. 첫째, 내 이익이 아닌 상대의 이익을 먼저 말하라. 둘째, 비판 대신 질문으로 스스로 깨닫게 하라. 셋째, 상대의 가장 아픈 상처를 감싸 안으며 말하라. 이것은 결코 남을 속이기 위한 교활한 기술이 아니다.
오히려 상대를 깊이 존중하고 배려하는 가장 높은 수준의 인격이다. 다산이 말한 어른, 즉 고결한 사람이 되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 그 자체다. 당신의 말에 헤아림이 담길 때 당신은 비로소 존경받는 사람이 된다. 맨 처음 이야기했던 박 씨를 다시 떠올려보자. 그가 이 지혜를 깨닫고 오늘 저녁 아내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상상해보라. 여보, 내가 평생 당신한테 말로 상처 많이 줬지. 먹고 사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당신 마음이 어떤지는 헤아려 주질 못했네. 이제부터라도 당신 이야기 많이 들어주는 남편이 될게. 오늘 저녁에는 당신이 좋아하는 거 뭐든 말해봐. 내가 다 들어줄게. 그 한마디에 얼어붙었던 아내의 마음이 어떻게 녹아내릴지 상상해보라. 인생의 후반전, 당신의 곁에 어떤 사람들이 남아있기를 바라는가? 당신의 말이 그 해답을 결정할 것이다. 이제 당신의 옳은 말을 잠시 내려놓고 다산의 헤아리는 말을 시작하라. 당신이 내뱉는 모든 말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나아갈 용기가 되게 하라. 그러면 당신의 삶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풍요롭고 따뜻해질 것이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자가 결국 모든 것을 얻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시대를 초월하여 빛나는 다산 정약용의 위대한 가르침이다.